오늘은 이제 균형 보실 차례죠? 22페이지 보실 거 아닌가요? 맞죠? 그렇죠. 균형. 균형도 여러분들이 기출문제를 통해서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를 체크를 해 놓으셔야 돼요. 어떻게? 그러니까 이제 30년 이상을 본 시험이다 보니까 수용구 문제에서 나오는 게 기본 이제 유형이 이제 정해졌을 거 아니야. 크게 나누면 두 가지야. 하나는 계산이고 또 하나는 지문이야. 작년에 세 개가 나와서 작년에 탄력성 문제가 많이 안 나와서 그런데 계산이 하나가 나왔죠. 어쨌든 이제 그런 계산이 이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제 전략적으로 계산 문제 후보로 정리해 주시고, 지문은 이제 지문도 내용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원인을 보여주고 결과에 대한 질문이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결과를 보여주고 원인에 대해서 질문하는 게 있어요. 그런 형식의 문제를 자꾸 접근하셔야 돼요. 뭐 균형이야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다시 한번 보면은 가격에 대해서 지난번에 소비자들은 이런 행동 보였다 그랬죠. 가격에 대해서 공급자들은 이런 행동을 보였어요. 그럼 서로 두 시장이 따로따로 존재해가지고 물건을 거래할 수 없죠. 합쳐야 되죠. 합치면은 가격에 대해서 두 사람은 이런 행동과 이런 행동을 보이고 이때 횡축을 뭘로 잡는다고요? 거래량. 거래량 잡고 이게 이제 균형이죠. 이걸 뭐라? 균형하고 가격축을 연결하면 이게 무슨 가격? 균형 가격. 균형 상태에서는 소비자가 지불하고자 하는 수요자 가격 있죠? 수요자 가격하고 공급자가 판매하고자 하는 공급자 가격이 서로 어때요? 같죠? 이때 성격을 한번 비교해 보면은 저 균형 상태에서의 저 소비자 가격은 최대 가격이야, 최소 가격이야? 이것은 최대 가격이지. 왜냐하면 공급 소비자 입장에서는 균형 상태의 가격보다 높게 형성되잖아. 안 사겠다는 뜻이야. 그 공급자한테 지불할 용의가 있는 최대 가격. 그러면 균형 상태 공급자 가격은 최소 가격이야, 최대 가격이야? 최소 가격. 밑으로 떨어지면 안 팔겠다는 뜻이야. 소비자한테 판매할 용의가 있는 최소 가격. 그래서 성질은 다르죠. 근데 이 두 가지 성질이 일치되는 균형이고, 요거를 우리가 뭐라 그래요? 균형? 다 붙이면 균형 거래량이라 그러고, 몇 년 전처럼 다섯 글자 쓰기가 귀찮으면은 그냥 균형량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균형 상태에서는 소비자가 구매하고자 하는 양, 수요량 있죠? 공급자가 판매하고자 하는 공급량 서로 어때요? 같지? 같은 양이 같은 것은 균형 상태에서만 같고요. 계산 문제 풀 때 되게 중요한 조건이죠. 이때 수요량은 최대 수량이야, 최소 수량이야?
뭐예요? 최대. 그럼 공급량은 최대 수량이야, 최소 수량이야? 뭐예요? 둘 다 최대지. 가격이 이렇게 주어지면은 소비자들은 효용을 극대화하는 그 목적이라 그랬죠. 공급자는 이윤을 극대화하는 목적이잖아. 본인의 효용 게이지가 100% 채울 때까지 계속 소비한다 가정하는 것이고, 공급자들은 이윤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많이 판다고 가정하는 거야. 어쨌든 양은 다 뭐야? 수요량이든 공급량이 둘 다 뭐다? 최대. 근데 가격만 다르지. 사고자 하는 사람과 팔고자 하는 사람이 부여하는 가격의 의미는 좀 다르겠지만은 양은 다 최대다 보시면 돼. 최대 수량으로 나온 적도 있고요. 그냥 수량으로 낸 적도 있어. 근데 최소라고 하면 틀려. 그리고 잘 내지도 않죠. 근데 이 상태에서 거기 그림이 이제 더 이상 논하지 않겠지만은 이 균형이라는 것은 가격 이외에 다른 요소가 영향 주지 않고, 그러니까 뭐에서만 움직이는 질서야? 가격에서만 움직이면은 이 균형 상태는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하는 거예요. 완전 경쟁시장 이론에 의하면은 안 변한다는 논리죠. 그래서 다시 한번 그냥 확인해 봐야겠다. 균형보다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 일시적으로 X재가 거래되는 시장이 그럴 수 있다 그랬죠. 일시적으로 가격이 높게 형성되면 뭐가 더 많아요? 균형은 높은 가격 수준에서는. 가격 높아지면 공급법칙 공급량 늘고 수요법칙 수요량 줄겠지. 공급이 더 많지. 이거 무슨 상태? 초과 공급. 초과 공급 상태면은 공급자 좋아요, 나빠요? 공급자 큰일 난 상태죠. 이만큼 공급했는데 팔리는 거 이만큼밖에 안 팔리니까 초과 공급량만큼은 재고죠. 공급자들이 지나치게 욕심부린 거지. 비싸게 부른 거야. 그러니까 이제 재고량 해소하려면 스스로 가격이 내려가지. 어디로? 균형으로 돌아갑니다. 균형보다 낮은 가격이라 그랬어요. 낮은 가격 상태에서는 수요가 공급을 능가하지. 이걸 뭐라 그래요? 초과 수요라 그러죠. 초과 수요 상태는 소비자 좋아요, 나빠요? 좋아요? 안 좋지. 소비자들이 여러분들이 물자를 이만큼 원해. 근데 시장에서 너무 싸니까 공급을 안 하는 거야. 생활에 불편하지. 그러니까 이제 충분한 물자를 공급받기 위해서는 소비자들이 본인들의 욕심을 버려야 돼요. 너무 지나치게 싸게 원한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더 많은 이제 양을 물자를 공급받기 위해서는 공급자 만나가지고 좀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할 용의가 있으니까 물자 좀 공급해달라라고 협상하겠지. 다시 가격이 어디로 돌아와? 균형으로 회복이 되지. 그래서 가격 말고 다른 요소가 영향 주지 않고 오로지 가격에 의해서만 움직이는 시장 질서다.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해? 일시적으로 초과 수요, 초과 공급의 상태가 발생한다 하더라도 다시 어디로 돌아가는?
균형으로 즉각적으로 찾아가는 시장의 힘이 작동하는 게 완전 경쟁시장 이론이죠. 그런데 이 우리가 논하는 것은 균형에 대한 결정 논하는 것이 아니라 균형이 이제 깨지는 모습을 봐야 되죠. 이게 이제 주된 문제야. 이거 균형이 뭐라 그래요? 이동. 균형이 이동되려면은 가격 말고 다른 게 충격 줘야 되죠. 그럼 이런 우상향 형태를 보고 있었던 요 그래프예요. 요 그래프가 우측, 좌측으로 움직이는 요소가 들어와야 되지. 마찬가지로 이렇게 우하향하는 형태를 보이고 있는 수요 곡선이 있어요. 그럼 얘가 우측, 좌측으로 움직이는 요소가 있어야 되지. 그럼 균형이 깨지려면은 이 가격에 의해서 이루어진 시장 질서에 가격 이외에 다른 요소가 충격을 줘야 된다는 거야. 그럼 곡선 자체가 어떻게 돼? 움직이게 만드는 요소가 있어야 되죠. 그게 우리가 지난주에 보셨던 수요의 변화 요인과 공급의 변화 요인에 대한 논리고, 곡선 자체가 움직이게 되면은 이제 균형이 이제 변화가 되는 그러한 아주 멋있는 내용들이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난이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전형적인 건 있는데 가끔 가다가 착한 출제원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 그게 언제 들어갔냐? 두 번 들어가서 착한 출제원이 작년에 우선 들어갔었어. 그리고 25회 때 들어갔어. 25회 출제원과 작년에 출제원이 똑같은 느낌이 좀 들었어요. 그런데 그 균형이 깨지는 건데 그게 뭐냐? 밑에 뭐 로마자 2번 별표치라 그랬죠. 로마자 2번에 1번. 수요와 공급이 변할 때 동시에 변하는 것이 있지만 한쪽만 변하는 경우가 가장 중요하다 그랬어요. 한쪽만 변하는 경우가 몇 가지 경우가 있다 그랬어. 그래서 수요 공급의 4대 법칙이라 그래. 경제학 책에서는. 그러니까 요 네 가지만 이해가 되잖아. 다 끝난 거야. 네 가지가 이해되면 오른쪽에 수요 공급이 동시에 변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동시에 변하는 경우는 한쪽만 변하는 경우에 조합이에요. 조합. 그래서 그것만 잘 정리하시면 돼. 근데 이거를 틀리면은 그냥 가슴이 어떻게? 가슴이 미어지는 거야. 제발. 아, 다시 한번 오랜만에. 기억나세요? 까먹었어요. 어? <laughs> 한쪽만 뭐 목차 필요 없고 한쪽만 변하는 경우가 네 가지가 있으니까 수요가 증가했죠? 공급은 불변이야. 그럼 가격은 어떻게 돼요? 상승하죠. 거래량은 증가하죠. 아직도 이렇게 생각하는 분 안 계시겠지? 수요가 증가하고 공급이 불변일 때는 가격, 균형 가격은 뭐 상승한다. 이렇게 한쪽만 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때요? 맞는 말이잖아. 근데 이걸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균형 문제인지 균형이란 말이 돼 있는데 균형인지 모르고 수요는 우하향. 맞죠? 네, 맞아요. 공급은 우상향.
맞죠? 맞아요. 그러면은 왜요? 그랬더니 공급은 불변이니까 얘는 움직이지 변하지 않았고 수요가 증가됐으니까 쭉 이렇게 늘어난 거 아닌가요? <laughs> 쭉 늘어난 밑으로 꺼졌으니까 가격이 내려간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지금도 계세요. 이렇게 그분은 아직 균형의 이동을 파악이 안 된 거고 곡선을 그림으로 이해하시라 그랬죠. 증가는 항상 어느 쪽 움직여? 우측. 그럼 새로운 균형이 생겼고 최초의 균형과 비교해서 가격은 왜 공급을 움직였지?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미리 <laughs> 한 것이고 수요가 움직여야 되죠. 그럼 가격은 상승, 거래량 어때요? 증가. 이게 어디 들어가 있어야 돼? 머릿속에. 그래서 움직여 하면 돼. 움직여. 이렇게. 근데 나중에는 머리에 들어가 까먹는다 그랬지? 가슴에 들어가야 되지. 가슴에 들어가는 거 안 잊어버리지. 우측 좌측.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수요가 감소하고 공급은 그대로다. 그럼 가격은 하락, 거래량 감소. 그래서 요 두 가지 경우는 수요만 변했을 때의 케이스죠. 가격은 하락, 거래량. 그런데 이제 세 번째가 수요는 변하지 않았는데 공급이 증가하는 경우가 있죠. 공급만. 공급만 증가하면 가격 어떻게 된다? 하락, 거래량은 증가. 공급이 증가됐으니까 이거 우측으로 이렇게 움직이지. 새로운 균형이 요거랑 비교했을 때 가격은 내려갔네. 거래량은 증가했네. 그리고 네 번째 수요는 그대로인데 공급이 감소하는 경우 있죠. 이거는 저희들이 일상 대화를 하실 때 다 알고 계신 내용이야. 그러면은 가격은 상승하고 거래량은 어떻게 돼요? 감소하겠지. 공급이 감소니까 좌측 쳐버리면은 새로운 균형이 여기 생겼으니까 가격은 올라갔죠. 거래량은 줄은 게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공급만 변했을 때 케이스지. 그럼 이 네 가지를 가만히 보시면은 가격이 올라가는 경우 수가 몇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지. 수요가 늘든지 공급이 감소하든지. 그렇죠? 그리고 이제 가격이 내려가는 경우도 역시 같은 케이스 두 가지 있겠죠. 공급 물량이 많아지든지 사는 사람이 없든지. 이렇게 이런 일이 이제 발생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인플레이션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많이 닥치고 있는데 위기가 점점 커지기로 할 것 같은데 그 인플레이션 대처하는 방법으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 중에는 수요를 억제하는 방법 중에 하나지. 수요가 억제되면 사는 사람이 주니까 그만큼 이제 거래가 줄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내용. 그래서 금리를 올리기 시작하지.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데, 근데 이제 결국 이 네 가지를 어떻게 적절하게 조합을 시킬 것인가, 그 논리가 오른쪽에 수요와 공급이 동시에 변하는 상황이죠. 이렇게. 근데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별로 이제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 수요와 공급이 둘 다 변했을 때 이제 그 케이스를 가지고 하시면 돼요. 이 현상이 총 12가지 현상이 있다 그랬어요. 12가지 현상 중에서 저희들은 다 이제 이 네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니까 교묘하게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